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13일 낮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총선이 끝나자마자 거대 야당의 폭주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재명을 살리기 위해 사법부를 길들이겠다고 나서는가 하면 검찰 수사 대상들이 검찰의 수사권을 아예 없애겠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반드시 추진해야 할 윤석열 정부의 노동, 교육, 연금개혁 등 3대 개혁 추진이 좌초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당은 지리멸렬한 상태입니다. 벌써부터 내부 총질도 시작되고 있습니다. 채상병 특검법을 수용해야 한다느니, 김건희 특검법을 긍정적으로 검토해야 한다느니, 또 물러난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의 뒤통수를 때리는 비열한 짓거리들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패배주의에 빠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야당과의 힘대결 결과가 어떻게 되든 우리는 우리의 것을 지켜나가야 합니다. 우리가 지레 앞장서서 저 오만한 야당의 손을 들어줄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패배주의에서 벗어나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을 지키고 대한민국을 지켜나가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달라지겠다고 했습니다. 국정쇄신 방안도 마련 중입니다. 이제 신발끈을 다시 동여매야 할 때입니다. 힘들겠지만 이 또한 금방 지나가게 돼 있습니다. 전열을 정비해서 내후년 지방선거에서 승리하면 야당의 힘을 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권을 재창출하면 됩니다. 그러려면 윤석열 대통령을 성공한 대통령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5년 만에 보수 정권을 되찾아온 것도 윤석열이었습니다. 다음 정권을 재창출하는 건 역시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오늘의 독배가 3년 후 축배가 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저 무도한 야당을 보십시오. 입으로는 국민을 외치면서 마음속으로는 진작부터 윤석열 퇴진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벌써부터 국민은 안중에도 없고 아나무인격인 태도가 눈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렸지만 잠깐 다시 말씀드리자면, 국회의장 하마평에 오르내리는 추미애 당선인은 국회의장은 중립이 아니다, 이런 입장을 선언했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법사위원장은 물론이고 주요 상임위원장 모두 민주당이 독차지할 것으로 보여서 입법 독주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다수당의 유력한 국회의장 후보라는 사람은 아예 국회를 특정 정파의 이익에 따라 운영하겠다, 이렇게 선언한 것입니다. 국회법에 국회의장이 의장 재직 시에는 당직을 보유하지 못하도록 한 것은 국회의장이 무소속 신분을 유지하면서 중립적 위치에서 국회를 운영하라, 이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유력한 차기 국회의장은 그렇게 하지 못하겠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재명의 호위병으로 등장한 이른바 대장동 변호사 출신 당선인은 사법부 통제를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선거 기간 동안 이재명에 대한 재판이 선거 질서를 훼손시켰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민주적 통제가 필요하다, 이렇게 주장하고 나선 것입니다. 이재명을 위해서라면 입법부의 권력 남용이나 삼권분립 원칙 위배 지적 정도는 얼마든지 감수하겠다는 태세입니다. 바야흐로 이재명 독재의 서막이 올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재명과 상관된 일에서는 경쟁적으로 앞뒤 가리지 않는 막무가내들의 목소리가 앞으로 민주당 내에서 판을 치게 될 것입니다. 민주당은 심지어 대통령 비서실장 인선에까지도 왈가왈부하고 나섰습니다. 대통령의 고유 권한인 인사권, 그것도 비서실장에 대한 인사권에 입을 대는 것은 지나친 차원을 넘어서 오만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총선 기간 내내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외쳐온 조국은 이미 브레이크가 고장이 나버렸습니다. 조국 혁신당은 개헌안을 통해 윤 대통령의 임기를 단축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범야권이 192석을 확보한 상황에서 자신감을 얻은 민주당도 해당 방안에 동조하는 분위기입니다. 또한 조국 혁신당 대표 조국은 차기 국회에서 한동훈 특검법도 1호 법안으로 강행하겠다고 합니다. 범죄자 투성이인 조국 혁신당 비례대표 당선자들은 당선 직후 대검찰청 앞으로 몰려가서 김건희 여사를 소환 조사하지 않으면 검찰을 용서하지 않겠다, 이렇게 한바탕 난리굿을 펼쳤습니다. 검찰 수사를 받고 있는 당대표가 있는 정당에서 검찰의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하는 검찰개혁도 추진하겠다고 합니다. 당대표를 닮아 출발부터 부끄러움도 모르는 정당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입법부가 사법부를 통제하고 야당이 대통령의 임기를 조정하는 법안을 준비하는 이런 폭주와 입법 독재에 대해 어떻게 역풍이 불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저런 사람들이 모인 집단이 얼마나 오랫동안 국민의 지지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앞으로 아마 더 오만해질 것입니다. 민주당만 해도 175명이나 되는 의원들의 언행을 일일이 관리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수시로 사고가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나친 독주는 역풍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우리만 잘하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내부는 지금 너무 산만합니다. 물론 총선 패배의 후유증이 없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이곳저곳에서 여러 불만도 있겠죠. 누구는 공천을 잘못했느니, 누구는 전략을 잘못 짰느니, 이런저런 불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불만 표출하는 것 좋습니다. 당분간은 삐그덕거릴 것입니다. 그렇지만 선을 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그 선을 넘는 우려스러운 일들이 지금 연달아 발생하고 있습니다. 안철수 의원 얘기입니다. 당내 중진이라는 사람이 대권 주자 반열에 들어간다는 사람이 채상병 특검을 받아들여야 하고 본회의 표결 시 찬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김건희 특검법은 검찰 수사를 지켜보고 난 이후의 입장을 밝히겠다고도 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주장입니다. 저들이 요구하는 채상병 특검법이나 김건희 특검법 종착역을 몰라서 하는 소리입니까? 저 특검법들의 종착역은 바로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어떻게든 대통령을 끌어내리려는 궁리 중 하나일 뿐입니다. 특검법은 100배 양보해서 그런 입장이 있을 수 있다고 칩시다. 그렇지만 그런 말은 이런 시점에 기자에게 나불거릴 것이 아니죠.
당 내부에서 이야기하고 당 안에서 해결책을 찾아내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니까 안철수는 까미 되지 않는다, 그런 소리를 듣게 되는 것입니다. 매사 이런 식이니까 당원들의 지지를 얻지 못하고 항상 비주류로 맴돌고 있는 것입니다. 대권 후보군이라는 중진이 그런 말을 하니까 젊은 정치인도 배우는 것입니다. 김재섭 당선인도 김건희 특검법은 검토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는 것 같습니다. 또 홍준표는 깜도 안 되는 한동훈이 들어와서 대권놀이하면서 정치 아이돌로 생각하고 셀카만 찍다가 말아먹었다. 이제 70대가 넘는 노년층 지지에만 걸구하는 정당에 무슨 미래가 있겠느냐. 이번 총선을 바라보면서 내가 30여 년 보낸 이 당이 날지 못하는 새로 또 전락하고 있는 게 아닌지 참 안타깝다. 이런 말을 페이스북에 올렸습니다. 홍 시장이 무슨 생각으로 이런 글을 올렸을지 대충 짐작은 갑니다. 이제 점점 자기 차례가 돌아오고 있다, 이런 생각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미안하지만 잘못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기 차례가 돌아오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면 이런 식으로 내부 총질을 해서는 안 되죠. 진솔한 심정으로 원로답게 당을 추스르는 데 도움을 주고 해법을 내놓는 데 주력해야 됩니다. 그런 식의 내부 총질은 홍준표 자신의 미래만 어둡게 할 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성공하지 못하면 보수의 미래가 암울해집니다. 홍준표 자신의 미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힘을 모으는 방법을 찾을 때입니다. 당의 원로라면 더욱더 그런 고민을 해야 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임기 후반 최대 과제로 꼽히는 3대 개혁, 그러니까 교육, 노동, 연금개혁에도 지금 사실상 제동이 걸리게 되면서 결국 개혁에 동의하는 국민들의 지지가 지금 절실해진 상황입니다. 야당은 대통령을 끌어내리고자 혈안이 될 테지만 안정적인 국정 운영을 위해서라면 잿더미에서도 우리는 다시 일어서려는 노력을 최대한 기울여야 합니다. 개혁과제 입법이 동반될 수 없는 상황에서 이제 정부가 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방안은 여론전입니다. 국민이 윤 정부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과 개혁과제를 분리시키도록, 그리고 그래서 냉정히 국정 운영 과제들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부정적인 인식도 되돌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개혁과제에 대해서 정부가 더욱 적극적이고 부드럽게 설명하면서 여론을 만들어가고, 설령 업소에 또 업소를 하는 경우가 있더라도 개혁 방향에 대한 윤석열 정부의 진심을 국민께 알려야 합니다. 마침 윤석열 대통령도 내일 비서실장을 교체하고 대통령실도 개편해서 새 출발을 하겠다고 합니다. 차기 비서실장으로는 원희룡 전 국토교통부 장관이 유력하게 검토되고 있다고 하니 기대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 원희룡 전 장관이 일을 잘 한다는 부분은 누구나 인정하고 있고 삼선 국회의원의 제주도지사 장관까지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레드팀의 역할도 수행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부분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윤 대통령은 내주 초 대국민 담화가 되건 어떤 식이 되건 국민께 메시지를 전하고 내각도 개편하겠다고 했습니다. 윤 대통령의 국정운영 기조 변화에 발맞춰서 당에서도 이를 뒷받침해 나가야 됩니다. 전여옥 의원은 자신의 블로그를 통해 정권 재창출을 하는 대통령이 성공한 대통령이다. 오늘 보수 우파와 윤 대통령이 든 독배는 3년 후 반드시 축배가 될 것이다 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여론전에 실패한 것뿐입니다. 이재명 일당과 좌파들의 선동에 국민들이 잠깐 속아 넘어갔지만 영원히 국민을 속일 수는 없을 것입니다. 절대 기죽을 필요 없습니다. 저도 솔직히 며칠 동안 충격에 허덕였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힘을 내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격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